안녕하세요. 양주 옥정 대방 삼 차 아파트 분양권을 매수해서 올해 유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구월부터 전매가 가능한데 사정상 힘들어서 그 전에 전매가 가능할지 여쭤봅니다. 라고 남겨주셨는데 어, 사실 이 전매 가능 여부는 지역이나 아파트에 따라서 또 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정책도 계속해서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 아파트의 경우는 어떨까요?
자, 이 아파트 지난 시간에 제가 양주 옥정의 다른 아파트를 하면서 약간 그, 그 실거주 이 년에 대한 거에다 매몰되다 보니까 물건에 대한 특징에 있어서의 왜곡된 부분이 있었어요. 좀 바로잡을 게 좀 있고요.
네네.
일단 그 인근에 있는 옥정 택지 개발 지구 내에 들어가 있는 공공택지, 분양가 상한제 공공택지 민영주택입니다. 자, 본 아파트 같은 경우에 지금 전체적인 사이트를 제가 올려놨는데, 음, 볼까요? 자, 본 아파트 같은 경우에 바로 위로 보게 되면은 바로 본 아파트에는 본 단지는, 본 단지는 전매 제한 단지입니다 라고 나옵니다. 자, 양주 옥정 신도시 삼 차 노블랜드 디에, 디트에르, 뭐 디에트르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름이 지금 혼동, 그 중복되어 있는데요. 노블랜드 에듀포드로 그대로 지칭하겠습니다. 자, 천팔십육 세대고요. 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어, 유월, 오월 달에 사용 승인이 완료되고 유월 달 정도의 입주 예정인, 불과 며칠, 몇 달 안 남았죠. 본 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렇고요. 자, 본 아파트 같은 경우 말씀드린 대로 분상제, 분상제, 분양가 상한제, 공공택지, 그리고 민영주택입니다. 주택. 자, 현재 전매 제한, 전매 제한, 그리고 실거주 의무에 있어서 전매 제한 같은 경우에 수도권, 수도권이라고 붙여야 되겠죠, 앞에. 수도권 같은 경우에 공공택지 같은 경우에는 전매 제한이 삼 년입니다. 언제부터? 언제부터? 내가 당첨, 내가 청약을 하고 나서 당첨된 당첨일로부터, 당첨일로부터, 청약 당첨일로부터 삼 년, 삼 년입니다. 자, 실거주 의무 같은 경우에 어, 양주 옥정 택지지구 같은 경우에 어, 실거주가 의무가 있는 소수의 아파트도 있고요. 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를, 분양가를 인근 시세의 백 퍼센트 이상으로 책정하기 때문에 실거주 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자, 이거를 바로 잡습니다. 자, 이 내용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전매 제한에 대한 개선안, 개선안은 일삼 대책에 나왔죠. 일삼 대책에, 일삼 대책에 개선안이 나오면서 지방 같은 경우에 공공택지 일 년으로 줄이겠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수도권 내에, 수도권 내의 공공택지는 그대로 삼 년으로 가겠다라고 하기 때문에 개선안의 혜택은 없습니다. 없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실거주 의무 이 년에 대한 제한, 전매 제한 같은 경우는 삼월 달에, 다음 달이죠. 시행령 개정으로 가능하고요. 그렇지만 실거주 의무 이 년 같은 경우에는 주택법 오십칠 조 이 항을 변경시켜야 되기 때문에 국회 통과를 해야 됩니다. 지난 방송을 했을 그 이후 삼 일 뒤에 국회에서 법이 그때서야 이월 십삼 일 날 발표, 발의를 했습니다. 발의를 했기 때문에 이거는 국회에서 통과가 돼야지만 이 단지는 해당 사항이 없지만 타 여단, 타, 타, 타 실거주 거주 의무에 대한 적용을 받는 단지 같은 경우에는 국회 통과를 해야지만 실거주 의무 이 년이 폐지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 본 아파트 같은 경우에, 본 아파트 같은 경우에 자, 여러 지금 평형대가 있죠. 평형대가 있으면서 천팔십육 세대 삼십칠 층 아파트고요. 자, 보시면 여러 평형대가 있는데 지금 특이할 점 네이버 여기 지금 부동산인데 거래 가능일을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 삼십일일 날로 해놨어요. 자, 제가 그 이 내용을 가지고서 우리 아까 전에 피디한테 어떤 게 맞을까요? 시청자님이 맞을까요? 이 내용이 맞을까요? 라고 여쭤봤더니 거의 네이버가 맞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는데 우리 시청자분이 정확하게 당사자가 맞습니다. 자, 보시는 대로 제가 아까 전에 강조했죠. 당첨자 발표일. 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팔월 달에, 팔월 달에 분양을 해서 구월 달에 발표가 났기 때문에 그 구월 달 당첨일 발표일로부터 삼 년 올 구월 달에 전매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게 맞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모든 어떤 부동산 사이트에 있어서 모든 정보를 맹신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자, 합법적으로 내가 입주 거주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내가 지금 뭐 잔금을 내고 하는 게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죠. 그렇지만 내가 한번 선택한 거에 대해서 법이 정해진 거에 정해졌다고 하게 되면 그거를 우회적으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은 많지가 않습니다. 또한 법을 어기면서 불법을 하면서 전매를 했을 경우에는 거기에 따르는 하등의 조치가 취해지기 때문에 합법적인 전매는 어렵다.
등기 후 매도를 해야 된다. 많은 어떤 지금 신, 수도권 외곽 지역, 수도권 지역에 있어서 입주 초기 물량들에 있어서 급매, 마피가 나오는 이유가 그런 개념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건을 좀 따져보시고요. 일단은 어, 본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직접 들어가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전세 세입자나 월세 세입자를 한번 그 같이 한번 병행해서 알아보시고, 또한 그러면서 내가 그 등기를 치고 바로 넘길 수 있는, 넘길 수 있는 내가 손실액을 최소로 하며 넘길 수 있는 매수자도 현지에서, 현지 양주 옥정 신도시에서 한번 발빠르게 찾아보시는 것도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 아닌가라고 정리해드리겠습니다.